아, 오늘은 초간단 두부조림. 두부조림 진짜 간단하다. 진짜. 아마 실시간 스트리밍 해도 얼추 한 10분 안에 다 쇼부 칠 걸. 아, 쇼부 하네. 쇼, 그렇지만, 아씨. 10분 안에 승부를 볼 수 있을걸. 정말 간단한 요리. 많이 아하.
요리하고 싸우나?
먼저 두부는, 그 정수기 물 가지고 깨끗이 씻었어. 요즘에 하도 뭐, 수돗물에서 뭐 티 나온다 해가지고, 뭐, 그래가지고, 일단은 두부를, 나는 한 번만 하면 된다 했는데, 두부, 꼭 두부를 해래. 그래서 두부를 먼저 썰어줘. 두부를 먹음직스럽게. 진짜 간단하다. 뭐, 집에서 노총각들이나 아니면 집에서 마누라들 밥 해주는 남자들 그냥 막, 뭐, 밥 안 해주는 게 보다는 관심을 좀 받고 싶은 사람들은 요런 거 가지고 초간단 10분 먼저 두부를 썬 다음에 썰었잖아. 그러고 깔아줘. 냄비에다가. 자, 여기 이제 두부를 그냥 썰었어. 깨끗하게 씻고, 꼭 두부는, 일반적인 두부는 항상 씻어줘야 돼. 어떤 두부든 씻어줘서 우리가 어디 공장에서 나오는 두부든 그런 것들더라도 기본적으로 씻어주는 게 가장 기본이에요. 두부는 꼭 씻어줘야 돼.
그래놓고 너 왜 춤추고 있냐? <laughs> 야야, 이거 마음대로 돌리면 안 돼.
두부를 전에 깔아놓고 이제 양념을 할 건데, 아, 양념이라기보다는 그 기본적으로 이제 저 조림을 하니까 먼저 양파, 아, 양파가 난다.
대파.
파를 좀 싱그러서 먼저 뿌리나.
기름 나오면은 아빠 잘라야 돼. <laughs>
아빠는 허거너고? 삼촌은?
삼촌 이름 모르는구나.
아니, 알아.
모르네.
알아.
10, 9, 8, 7, 6, 5, 4, 3.
그 앞에 있잖아. 이승우인가? 뭐였지?
니 아슬아슬했다. 어? 아, 이렇게 쉬우지.
칼칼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조금 땡초 같은 거를 썰어서 매운맛을 좀 가미를 해주면 돼.
아, 김승우인가 허승우인가 뭐 그랬었는데.
이 집안은 매운 거 못 먹이 한 개만 섞을게.
저 잘 먹어요.
거짓말 마라.
저 잘 먹어요. 삼촌이 누나 거보다 몇 개에서 그렇지.
<laughs> 자, 그리고 마늘. 오늘은 양에 따라 틀리니까 두 쪽만.
응.
두 쪽만.
오케이.
두 쪽만 해가지고
콜라 많이 먹으면 취한대. 오늘 뭐 만취하고 싶나?
나 한 모금 마셨는데. 만취를 하자. <laughs> 아우, 어우.
자, 마늘 두 쪽.
역시 밤늦게 먹는 콜라는 맛이 다르구만.
마늘 두 쪽을 넣어주고, 그리고 이제 양념을 할 거예요.
음,
양념이 할 거 없어. 요거 고춧가루 아빠 숟가락 두 숟가락 넣어주고, 원래 보통 보면 다들 여기다가 이제 뭐 국간장 넣고 기본적으로 하거든.
음,
근데 우리는 칼칼멸치 진원액이잖아. 모든 베이스가 다 돼. 아, 요거는 적당하게. 어? 조금만 넣네? 어차피 물 넣을 거다. <laughs> 자, 그리고 들기름을 조금, 아, 들기름은 여기다 하지 말고 여기다 하는 게 나아. 숟가락으로 할게. 요즘에 하도 뭐 개샀더라, 막. 병째 들이분다고. 아따, 별난 사람들. 자, 한 숟갈만. 한 숟갈만. 많이 할 필요 없어요. 느끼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한 두세 번 해야 되는데, 기본이 한 숟갈이야.
느끼한 거 싫어.
아빠도 느끼한데 뭐.
니와 자꾸 잡음을 넣고 그러노. 신성한 스튜디오에서. 응?
신성하는 무슨 아직 요리도 안 됐구만. 맞지?
여기는 칼칼 멸치야랑 고춧가루만 넣었어.
그 전혀의 반대.
그지?
응,
기본 베이스가 돼.
물을 왜 탔죠?
그리고 여기다가 손식으로 이제 깔아주면 돼.
응,
깔아주고, 요 베이스가 약간 짜박하잖아?
응,
짜박할 경우에는 여기서부터는 농도를 맞추는 거야.
응.
너무 작으니까 여기서 물을 조금 더 넣어가지고.
무슨 냄새지?
맛있는 냄새.
맛있는 냄새는 무슨 고춧가루 냄새 마냥.
왜냐하면 아까 칼칼멸치가 우리가 보기에는 작게 들어간 것 같아도 그게 농축이 되기 때문에.
아빠, 계란에 소금 넣잖아. 소금 먹다, 아니, 계란 먹다 보면.
삼촌 지금 설명하고 있는데 니 자꾸 잡음 열네?
됐다, 됐다. 그래. 요래가지고 끝이야.
뭐 소금.
끝!
끝?
끝! 끝!
너무 간단한데?
간단하지, 너.
먹어도 돼요?
아직 익혀야지.
니 알면서 물어볼래? 어?
끝!
진짜 초간단인데.
초간단 끝!
짠.
뿐만 아니라 두부조림 한 개 했잖아. 오늘은 세 가지 음식을 하는 거니, 그 기본 컨셉이거든.
응,
그래가지고 이거를 오늘은 오이냉국을 할 건데, 복숭아.
응.
단단한 거 사라, 단단한 거.
맛있게 생겼다.
무른 거 사면 안 된다. 단단한 거.
맛있게 생겼네.
단단한 거 사가지고, 먼저 복숭아를 깨끗이 털을 하고 이렇게 제거를 해줘야 돼요.
응.
자, 그리고 복숭아를 자, 썰어줘. 껍데기 싫어하는 사람이 뭐 껍데기 벗기면 되겠지. 특이 취향 아이가? 오이냉국만 들어가니까 좀 뭐하니까 보통 홍초라든지 아니면 당근을 넣는데 당근 넣지 마. 알잖아. 먼저 웬만하면 다 알잖아. 오이하고 당근하고는 영양학적으로 밸런스 안 맞는 거. 그러니까 넣지 말고 요거는 제철 과일로 여기로 썰어주면 돼.
오케이. 동생이 가고 이제 할매가 왔네.
뭐라? 뭐? 아빠 마이콜이잖아.
기타 들고 선글라스 끼고 집에 와가지고.
끓러.
어. 자, 완성?
와.
와, 비주얼.
끝! 끝! 미리 얘기하는데 이 육수는 사과식초랑 설탕 조금, 칼칼멸치.
음, 음, 음,
끝이다. 없어. 그냥 육수 요거는 그냥 그 세 가지 가지고 비율을 해준 거야.
음.
식초는 사과식초 쓰면 좋지. 아무래도 향도 있으니까. 자, 여기다가 복숭아를 먼저 넣어줘. 복숭아. 와, 너무 많나?
아, 맛있겠다. 좋다.
또, 니 복숭아 좋아하는 거 또 <laughs> 많이 넣어.
많이 먹으면 좋은 거지 뭐. 음,
에다가 홍초 조금 넣고, 그 다음에 오이.
음,
끝! 몇 분 이거? 썰는 시간밖에 안 걸리. 썰는 시간밖에. 오, 씨. 부드럽네.
음. 이렇게 올리면 돼.
안 나오는데? 나 안 먹은 줄 알았다. 근데 이거 연결시킨 거야?
음.
바뀔 수도 있지. 이렇게 시끄럽고
배고프다. 진짜 지금. 아, 진짜 배고프다.
아이, 그래도 맛있는.
자,
아니, 배고픈데 딱 주방에 갔어.
나 오이냉국 안
야,
근데
먹는데.
안 먹는다고?
뭐, 저.
승희 너는 먹나?
누나, 나 뭐?
너 먹나? 오이냉국 안 먹나?
아니? 이거 먹어봤는데 냉국이 아니라 옹국이던데?
우리 먹자.
어?
무슨 국?
옹국이던데?
옹국?
옹국이 물이랑 술이랑.
어우, 아우.
야, 이 복숭아.
어, 이런.
니 복숭아 안 좋아하나?
복숭아요? 복숭아가 있어요? 복숭아만 건져.
복숭아야.
복숭아야.
복숭아만 먹어야지.
나 복숭아 먹을래.
맞지?
먹어봐.
이거 봐, 맛있어.
복숭아요, 뭐요?
처음 먹어보지. 여름철 냉국에 복숭아.
어우.
맞지?
어우. 안 돼! 아까 이거는 이루어질 수 없는 관계. 안 돼!
복숭아 맛이 사라졌어.
복숭아 맛이?
복숭아 맛이 사라졌어?
너희들은 아직까지 이런 자연의 맛을 모른다.
베이컨.
베이컨 아니고 족발이야.
족발이야.
베이컨이 아니었어.
너 바보냐?
누가 봐도 베이컨 아니잖아.
누가 봐도
<laughs>
베이컨 안 먹어봤구나.
베이컨이 아니라 족발이잖아.
<laughs> 어, 베이컨 안 먹어봤구나, 너.
응.
베이컨은 약간 핑크빛이잖아.
두부 뭐?
족발을 먹어.
그럴 땐 두부를 먹어야지.
두부는 먹어봤어?
응.
음.
아, 평양 선배한테 막 까불다가 족발.
주병진한테 족발집에서 까불다가 족발로 맞았다더라. <laughs>
응. 세 번째는 이제 제철, 여름 제철 음식 중에 이제 우리 소울 푸드 중에 한 개지.
음.
소울 푸드 맞나? 호박조림.
호박조림.
응, 호박조림. 그 살짝만.
어.
그러니까 다 안, 응, 기름 절대 두르지 말고.
기름 안 두르고.
이거는 그렇게 조림이라서 그게 두를 필요 없거든.
어, 오케이.
그래서 요거 이제 비린맛 하고면, 비린맛 조금 먼저 1단으로 먼저 구워주면, 조금 구워주면 비린 맛이 좀 덜 하거든.
음,
그래서 다른 거, 이렇게 한 거 좀 잡아주려고.
음,
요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호박죽을 끓여 먹는 그런 호박이거든. 늙은 호박이라 해가지고 끓여 먹는 거 있잖아.
음, 음,
그런 호박이거든. 이거 가지고 적당하게 간을 만들어서 그 맛을 할 거야. 그러니까 그리고 아, 뜨거라.
음.
아씨.
뜨겁다, 야. <laughs> 왜 손으로 하면, 손 꼴라고 그러지?
아, 그러면 메뉴가 틀리지는데? <laughs> 자, 그리고 호박을 넣어줘요. 호박을. 자, 그래가지고 참기름을
음, 음.
한번 한 숟갈 정도를 싹 취향에 따라 가지고 조금 더 해도 되고, 두 숟갈 하자.
향 좋네.
응, 두 숟갈, 한 두 숟갈 정도 하면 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자, 오, 향 좋다.
오, 향 좋지.
야, 이거 뭔데?
이게 보통 참기름 아니거든.
또 먹어.
이거, 한 비춰줘야 되나?
뭔데 이거?
그래도, 야, 이거, 볶지 않은 생압착 참기름.
씨알이 눌렸네 그냥.
음.
어쨌든 그 냉장 보관해야 된다. 좀 번거롭긴 하다.
요래가지고 기름을 살 둘렀잖아.
음,
자, 그리고 한번 자, 적당하게.
음, 음.
볶을 이유가 없거든? 왜냐? 오, 근데 향이 진짜.
장난 아니다, 그자?
자, 와,
근데 이거랑 같이?
장난 아니다.
왜?
이거는 이래가지고 여기 칼칼멸치랑 봤잖아?
음, 음.
요거 육수를 적당하게 둘러주세요.
오, 좋다.
풍미가 완전히 풍미.
그니까.
자, 이래서 여기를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서 한 소끔 끓이면 돼요. 끝! 끝!
끝! 오. 아, 맞다. 이건 무슨 국물 같은데?
야, 이거 그냥 근데 장인데.
탕아이가. 이래가 쫄아야 되나?
쫄으는데 이 쫄으기 아깝다.
음.
야, 더 썰 끓이자.
편집 부탁해요.
여러분의 이거 물에 넣고 싶은데.
이야, 드라이 아이스에 참.
편집 부탁.
물에 넣고 싶어.
전설의 고향 같아.
우와! 내가 넣을래.
왜 나는 거?
네.
야, 환기해라, 환기.
좋다.
환기는 돼 있지? 아, 돼 있네.
짠.
앞이 안 보여요.
이제 그만, 그만. 너무 많이 넣으면은 그거 하다.
왜?
귀신 나온다.
아, 괜찮아. 나
아마 끓지. 부글부글.
오, 요렇게 하면 보인다. 야,
참 술병 있는데 교육적인 이야기를 하려니까.
우와!
<laughs>
엄마는 몇 갔어요?
니 내일 학교 간다며. 성현아, 축하해.
네. 아니요, 싫어요.
아주 축하해. 아주 축하해.
아, 좋겠다.
니네 안 가고.
네.
학교 가고 싶다.
오.
교환 파. 자, 이제 입어라.
학교가 얼마나 좋노?
진짜.
학교가 얼마나 싫노?
어?
니 그거를.